어이구, 또 그래서 고객님은 뭐였죠? 내용이?
램 오버클럭 한 다음에 이제 안 켜지고 EZDebug에 CPU 불 들어오고.
네. 네. CPU 불 들어오고.
네.
그러면 램 오버클럭 전에는 괜찮으세요?
네.
램을 다른 걸로 혹시 껴보셨나요?
네, 껴봤습니다.
똑같아요.
네.
아, 쉽지 않네요. 스팀 램 B650. 그 CPU는 뭐예요?
9800X3D.
9800X3D. 메모리 바꿔도 똑같다.
네.
당연히 저건 해보셨을 거고.
네네.
초기화는 그쵸.
네. 수은전지도 해보고 CMOS clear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일단 볼게요. 증상 보고.
네네.
아마 고객님 건 맡기고 가셔야 될 확률 높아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이미 왜냐면 고객님께서 이미 해보실 건 다 해보신 것 같아요.
네네.
이것도 다 시스템 팬 하신 거예요?
네.
진짜 CPU에 불 들어오네. 혹시 CPU를 뺐다는 꽂아보셨나요?
아니요, 그거는 안 해봤어요.
아.
그것만 빼고 다 해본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제가 고객님 앞에서 할 건 뭐냐면요, 그것만 해볼게요. 그래도 안 되면은 맡겨 가신 쪽으로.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다른 CPU를 일단 껴보면 간단해요. 다른 CPU 껴봐서 동일한지 아닌지를 볼 거예요.
네.
뭐 보드랑 CPU가 둘 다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고, AM5가 상대적으로 더 잘 휘어요, 인텔보다. 뭐 휜 건 없어 보이거든요.
네.
근데 쿨러를 이걸로 한 이유가 있으세요? 그 딥쿨 쿨러? 수행을?
어, 이 큐브가 이뻐가지고. <laughs>
아, 일단 지금 임시로만 해보고 한번 볼게요. 어차피 이 상태로도 되니까.
네네.
고객님, 이거는 맡기고 가시면은 시간이 좀 필요한 거고요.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사실은 AM5 당장 지금 CPU가 없어요. 근데 내일 하나가 와요.
네.
그거 오면은 제가 7500F 가장 기본이 되는 CPU 있잖아요.
네.
껴보고 증상이 동일하면 그때는 웬만한 보드를 보낼 거예요. 그리고 보드 보내기 전에 물론 메모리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해볼 거고, 지금 고객님 앞이라서 고객님 증상만 제가 확인해 드리는 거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네.
네. 자, 일단 고객님 거 CPU는 제가 뺐고요. 그러면 테스트용으로 7500F 한번 끼워보고 증상 똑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 한번 넣어서 똑같이 CPU에 불 들어오면은 뭐 CPU 쪽 문제는 아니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쨌든 LED가 반응이 바뀌었어요. 예. 원래는 CPU에 바로 불이 들어왔는데 지금은 CPU D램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보시면은 뭔가 된 것 같기도 한데, 예, D램 들어왔던 게 사라졌죠? 이게 지금 그래픽카드가 없는 CPU니까 컴퓨터를 끄고 그래픽카드를 한번 달아서 다시 해볼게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픽카드 달았고요. 될 것 같거든요, 뭔가. 저는 넣었고, 일단 아까처럼 예, D램에 두 개, 그러니까 CPU만 들어왔다가 왔다 갔다 하는 D램에 불 들어오고, 근데 넘어간 것 같은데 LED는 일단 둘 다 꺼졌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좋아요. 네, 키보드 LED 불 들어오고 Caps Lock 반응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화면인데, 자, 이렇게 해서 네, 화면이 들어왔습니다. CPU 바꾸니까 되네요. 다행입니다. 물론 이것만 보고 지금 CPU가 불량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 고객님 거 원래 CPU 있잖아요. 983D. 이거를 다시 한번 끼워볼 거예요. 어쨌든 다른 CPU를 끼워서 잘 됐을 때 원래 문제 있어 보이던 CPU를 끼워서 잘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걸 한번 기대해보고 일말의 가능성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983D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과연 이제 고객님 CPU로 부팅이 잘 될지 한번 더 켜볼게요. 일단 켜자마자 CPU에 똑같이 불이 들어오고, 넘어가라. 가자. 아, 똑같네요. 예. 그러면 어쨌든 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또 램 오버클럭을 하다가 CPU가 죽는 뭐 불량이 발생하는 경우가 흔치는 않을 텐데, 예. 원래 램 오버가 잘못돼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먹통이었다가 초기화하면 잘 되거나 아니면은 잘 되는 것 같다가 게임이 꺼지거나 블루 스크린 뜨거나 이런 문제가 있지, 뭐 다른 하드웨어를 이렇게 불량으로 만들거나 죽이는 경우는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 증상만 놓고 보면 고객님이 램 오버클럭 하다가 먹통이 된 이후에 CPU 계속 불이 들어오고 교차 테스트 해보면은 고객님 거 원래 CPU가 지금 이상한 거죠. 아무튼 그러면 이거는 제가 고객님께 안내 드리고 저 CPU는 제가 AS 보내가지고 한번 교체받는 쪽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불량 인정받아서 교체받았습니다. 그러면 뭐 바로 껴보고 잘 되는지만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 불 들어왔습니다. 이 아무래도 보안 때문에 이렇게 하드웨어가 변하면 아예 잠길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거를 푸는데 고객님이 도와주시면 가능하긴 합니다. 네, 방금 고객님이랑 통화 나눴는데, 예, 고객님께서 그러면 그냥 코드 발송 이런 거 안 하시고 직접 가져가서 써본다고 하셔가지고요. 예, 이거는 그럼 종결해야겠네요. 그러면은 여기 선정리만 좀 더 하고 고객님 오시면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끄고 정리할게요.